1930년대 미국 펜실베이니아에는 끔찍한 소문이 떠돌았습니다. 늦은 밤 사우스 파크 근처 국도변 폐터널을 걷다 보면 얼굴 없는 남자가 나타난다는 것이었죠. 지팡이를 든 귀신이 나타난다는 소문도 있었고요. 이 둘에게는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얼굴에 있어야 할 눈, 코, 입이 전혀 없었고 전신 또는 얼굴이 초록색으로 빛났다는 겁니다. 사람들은 그를 그린맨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를 마주치면 얼굴을 빼앗긴다. 마주친 사람은 얼굴에 커다란 구멍이 남는다는 끔찍한 이야기도 따라왔죠. 처음에는 단순한 괴담으로 치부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문제의 터널 안에서 그린맨을 봤다는 목격자들이 점점 늘어나면서 펜실베이니아 일대는 그린맨의 공포에 휩싸이게 됩니다. 사실 그린맨은 괴담이 아니라 안타까운 사연의 주인공이었습니다. 1910년 펜실베이니아주에서 태어난 그는 8세이던 1919년에 한 철도교의 고압 전선 위에 있었던 새 둥지를 내리려다가 그만 감전 사고를 당하며 전신화상을 입어서 얼굴이 녹아내리고 팔 한쪽을 잃었습니다. 사람들이 자신의 얼굴을 보고 놀라는 것을 피하기 위해 레이먼드는 주로 집안에서 생활하며 작은 물건을 만들어 팔아 생계를 유지했습니다. 그로 인해 밤에만 산책을 하곤 했는데 붉게 물든 화상 흉터가 전조등의 노란 불빛에 비쳐 초록색으로 보였다고 합니다. 그의 모습이 사람들에게 목격되면서 그린맨 또는 얼굴 없는 찰리라는 도시 전설이 시작된 겁니다. 그린맨은 사람들의 얼굴을 뺏어가는 흉악한 괴물이 아니었습니다. 단지 비극적인 사고를 겪은 평범한 남성이었을 뿐입니다. 레이먼드 로빈스는 그저 사람들의 시선을 피해 밤에 산책을 했을 뿐이며 누구도 해치지 않았습니다.